안녕하세요. 저는 강썬더 대신 나온 도마뱀 인간입니다. 이번에는 강썬더는 없어졌으니까요. 이제 이것은 제, 제 유튜브입니다. 무슨 소리야? 안녕하세요. 강썬더의 썬더예요. 아까 그 도마뱀 인간 나 있는데. 자, 이번에는 제가 도마뱀을 샀는데요. 음, 그, 그 도마뱀 이름은 썬더예요. 자, 그럼 바로 집 세팅 들어갈게요. 일단은 이 더러운 휴지를 깔아주고 <laughs> 이렇게 이상한데? 됐죠? 이 정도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대충 집 세팅 완료! 맞죠? 어, 습도 유지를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아, 맞다. 예. 그러면 그 강, 아니, 썬더를 데리고 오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저는 강썬더가 아니고 도마뱀 인간입니다. 도마뱀 소환! 내 손에서 나와야 하는데 원래. 자, 일단은 죽었, 아, 안 죽었구나. 일단 이걸 열어보겠습니다. 얘는 점프하고요. 점프하면은 밑으로 내려가고요. 일단 열어보겠습니다.
주의하세요.
주의.
점프 주의.
내가 할 거야.
어, 이거 여기 꼬리 쪽을 밀어가지고.
자, 나한테 와라. 아, 오, 네가 더 잘한 거.
자, 아니. 음, 자, 썬더 점프!
자,
어, 저, 어, 바닥에.
<laughs> 그쪽에서 이상한 데 점프해갖고 일단 집으로 가.
바, 바. 이건 썬더의 뚜껑.
내려가. 이 녀석.
큐백, 아니, 강수. 자,
자, 됐습니다. 그러면 참 얘를 구워, 아,
썬더리 많이 있어.
이제 생존할 수 있는 집이 완성됐습니다. 일단은 얘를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마뱀 집 좀비 아포칼 안녕, 썬다 썬다.
샹!